경제적 두려움. 경제적으로 어려운 현실 앞에 무너집니다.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주, 곧 우리의 구원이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시편 68편 19절. 언제나 따스한 사랑으로 우리를 감싸주시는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의 뜻은 언제나 옳으며 완전합니다. 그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중년의 시간 되길 소망합니다. 아버지를 의지하며 살지만 경제적으로 어려운 현실 앞에 늘 무너집니다. 나 혼자라면 모르겠으나 아직은 지켜야 할 가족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돈이 없다고 필요 이상 위축되어 좌절하지 말게 하시고, 돈이 없는데 요구한다고 필요 이상 분노하고 소리 지르지 말게 하소서. 돈이 없을수록 필요한 것은 사랑임을 알게 하소서. 혼자만의 짐이라 끙끙거리지 않고 함께 기도하는 가족 되게 하소서. 중년의 위기를 만날 때 스스로를 고립시키지 말게 하소서. 누구도 나를 무시하거나 비난하지 않음을 믿고 손을 내밀게 하소서. 나를 안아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